요새 똑버스가 인기가 많다. 부르면 오는 공동버스인데 이천시의 대중교통의 심각성을 많이 해소해주고 있는 것 같다. 아침에 출근해서 오늘 할 일을 적고 있다. 면사무소에 찾아오시는 시민들에게 민원 퀴즈와 건의사항을 큐알코드로 소통하는 사업을 진행하였는데 생각 못한 불편함이 여기저기 있는 것 같다. 인감증명서는 참 발급이 힘들다. 중요한 서류인 만큼 발급 절차가 까다로운데 의사소통도 불가능한 분이라면 거의 민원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들어올 때부터 긴장하게 된다.
더 위로 올려주세요. 좀 더 위로요. 오른손 엄지로 다시 해볼게요. 살짝 밑으로 내려보세요. 더 밑으로요. 오른손 검지 할게요. 검지도 한번 티슈로 닦고 해주시겠어요? 좀 더 위로 올려주세요. 지문이 안 나와서 다른 걸로 확인해 볼게요. 어르신 의사, 의사소통 되시나요?
어디 크게 알아듣지 못해요.
알아듣지 못하신다고요? 배우자분 성함이 어, 어떻게 되시는지 알려주시겠어요? 생년월일이요. 이거 모르면 발급이 안 되거든요. 첫째 자제분,
큰애 이름 뭐야? 큰애 이름 뭐냐고.
둘째 자녀분 알려주세요. 여기 서명지에 성함 적어주세요. 어르신 손 잡고 써주세요. 천이백 원이에요.
어제도 왔다가 그래서 혼자 왔다가 또 이제
네, 알겠습니다. 음, 안녕히 가세요.
오늘은 다행히도 대답이 가능해서 떼주긴 했지만 솔직한 마음으로는 지문인식이 안 되면 그냥 발급 불가라고 이렇게
됐어요. 이제 가세요. 이렇게 힘들어. 아유.
안녕히 가세요.
딱딱 나뉘어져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든다. 공무원에게 판단 여지를 주는 지금의 시스템은 조금 힘든 부분인 것 같다. 면사무소는 주변에 편의시설이 없어서 가끔 프린트가 가능하냐고 문의가 온다. 개인정보가 없으면 몇 장 출력을 해드렸었는데 이제는 다른 곳에서 면사무소에서 출력을 하라고 안내를 한다고 들었다. 유에스비나 개인정보 파일을 출력해달라고 오시는데 이럴 때는 난감하다. 개인정보나 다른 유에스비 같은 매체는 연결할 수 없다고 설명을 드려도 여기 와서 화내시는 분들이 많아지다 보면 어느 순간 선을 긋게 된다. 여기까지 와서 이런 부탁을 하시는 게 얼마나 곤란하셨길래 그럴까. 나라도 도와드리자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지만 이걸 들어주면 또 일이 생겨나겠구나. 아예 원칙적으로 거절해야겠다라는 마음으로 돌아서게 된다.
음?
민원을 보는데 전에 친절하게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민원인분이 캔커피를 주셨다. 아, 이게 영상각인데 이걸 못 찍은 게 아쉽다. 이런 소소한 자긍심으로 또 업무의 동력을 얻어간다. 주민팀은 보통 피하고 싶은 업무인 것 같다. 민원 상대하고 휴식 시간 없고 밥도 교대로 먹고 일은 가장 많은데 단순 반복 업무가 많아 스스로 정체되는 느낌을 받는다. 힘든 만큼 고생한다는 격려는 받지만 정작 중요한 근무 성적 평정은 챙겨주지 않고 성과도 없고 사업도 없어서 주변에서도 내가 뭘 하는지 모르는 팀이다. 그래서 비선호하는 업무지만 누군가는 해야 하기 때문에 주로 팔 구급 신규 공무원들이 업무를 맡고 있는 것 같다. 그만큼 나에게 있어서 공적으로든 사적으로든 별 도움이 안 되는 자리인 것 같지만 어차피 화내면 본인 손해니까 그저 지금 이 시간이 빨리 흘러갔으면 하는 생각으로 살게 됐다. 눈이 오면 항상 걱정되는 것이 비상근무다. 오늘은 아침부터 유난히 많이 내리는데 퇴근이 늦어지겠구나 싶다. 그저 사고 없는 하루가 되길 기도한다. 반찬 봉사를 옆에서 하고 계셔서 맛만 봤는데 역시 이게 면사무소에서 일하는 맛이라고 생각을 한다.
어,
저번 달부터 서비스를 한 민원 퀴즈 중 낮은 정답률을 보인 것을 영상으로 제작, 홍보하려고 하는데 혼자 하는 것보다 여럿이서 같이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서 다른 주민팀들에게 물어보려고 한다. 확실히 업무 스타일이 사기업에 좀 더 맞는 것 같긴 하다. 뭔가 주도적으로 일을 해서 만들어내는 것을 좋아하다 보니 보상이 없어도 이렇게 또 찾아서 하는 것 같다. 점심시간에 혼자 일하고 있으면 큰일이 터지지 않기를 바라게 된다. 혼자 온방 뒤집어 쓸 수 있어서 가급적 민원인들과도 대화를 안 하려고 한다.
어, 선생님 사진하고 신분증 주시겠어요?
확실히 혼자 업무를 보면 급격하게 지치기 때문에
이거 얼마예요?
오천 원이요.
말도 안 하는 것 같다.
조그만 거요?
네?
요건 거요?
어, 예.
이러니 저러니 해도 인생을 행복하게 만드는 건 서로 좋아하는 사람과 맛있게 먹고 노는 게 아닐까 싶다.
그러면 음식 사진보다 서로 같이 사진 찍는 게 낫지 않아요?
아니요, 전 싫어요.
그렇구나.
네, 싫어해요.
아, 찍자는 얘기는 아니었어요. <laughs> 뭐 그렇게까지. 아, 전 영상이라서 그냥 계속 이렇게 찍는 거예요.
그러신 거예요? 그럼 먹어도 돼요?
네, 드세요.
먹겠습니다.